어제 전력 수요가 사상 최대치를 기록한 가운데 연일 이어지는 한파로 전력 수급에 비상이 걸렸습니다. 오늘 아침 추위가 절정에 달하면서 전력 소비량이 칠천이백만 킬로와트 이상을 기록했습니다. 애초 예상에는 못 미치지만 추운 날씨가 이어지면서 전력 수급량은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. 지식경제부와 전력거래소에 따르면 어제 오전 열 시 최대 전력수요는 칠천이백팔십칠만 킬로와트를 기록하며 올겨울 최고치를 기록했고 지난해 일월 십칠일 역대 최고치인 칠천삼백십사만 킬로와트에 육박하는 수준이었습니다. 전력거래소는 전력 사용이 많은 시간대인 오전 열 시에서 열두 시, 오후 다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에 난방기기 사용을 줄이는 등 절전에 협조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 이상 천지티비 김미라입니다.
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티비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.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.